안녕하세요. Y 모델 Y입니다. 지난번 차박 영상에서 저희가 별다른 준비 없이 바로 캠핑을 가서 준비 과정을 자세히 못 보여드린 것도 있고, 차박을 처음 해보면서 새로 배운 점들도 있어서 따로 집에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모델 Y 차박을 세팅하는 과정, 차박하는 공간, 그리고 차박할 때 미리 알아두면 좋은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지난주엔 나파밸리라는 곳에 있는 한 캠핑장에 다녀왔는데요. 이번엔 차박도 좀 다르게 해보기도 했고, 미국 캠핑장 얘기나 새로 가본 슈퍼차저도 보여드릴 겸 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관심 있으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 모델 Y 차박 세팅은 간단합니다. 먼저 트렁크 입구에 있는 버튼으로 2열 등받이를 접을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. 그리고 2열을 폴딩하면 평탄화를 따로 할 필요 없이 평평해지는 것도 장점입니다. 그리고 나서 매트를 깔면 되는데요. 아직 모델 Y 차박용 전용 매트는 찾을 수 없는 것 같아요. 저희는 앞서 영상에서 알려드린 것처럼 코스트코에서 1인용 매트를 구매했는데 다행히 크기는 적당히 맞았습니다. 대략 싱글 매트리스보다 살짝 좁은 크기인 것 같은데 아마 공간 크기는 싱글 매트리스가 딱 맞을 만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천장 높이는 누웠을 때 손을 뻗어서 손이 천장에 닿을 정도인데요. 저희 매트가 조금 두꺼운 편이어서 아마 좀 더 얇은 매트를 사용하시면 적당히 앉아있을 수 있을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지난번 차박할 때는 저 혼자 차에서 잤었는데요. 이번에 아내와 그리고 아이랑도 함께 한번 누워봤습니다. 특별히 체구가 크지 않다면 어른 2명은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인 것 같고요. 조금 많이 불편하겠지만 작은 아이 한 명 정도는 같이 자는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매트리스 부피가 좀 부담이 되면 일반 sleeping bag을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. 두꺼운 메모리폼 매트리스에 두 명이 누우면 매트리스 폭이 좁아서 한쪽 어깨가 받쳐지지 않는 것이 좀 불편할 수 있는데, 각자 1인용 매트와 sleeping bag을 사용하면 어쩌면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트렁크 문을 열면 위쪽으로 열린 공간의 폭이 넓어서 앉아서 놀 수 있는 공간이 꽤 있습니다. 실제로 트렁크 문을 열고 아이들과 종종 놀았는데 재미가 꽤 쏠쏠합니다.
2열 시트 끝에서부터 트렁크 끝까지 길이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딱 170 정도 길이가 나오고, 제일 좁은 곳 너비는 한 94cm? 94cm 정도? 넓은 쪽 좌석 쪽 너비를 재보면 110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문을 닫았을 때 이제 실제 어깨가 얼만큼 들어갈 수 있는지, 어깨 공간이 얼마 되는지 한번 재볼게요. 대략 한 132cm 정도 어깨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빈 공간의 폭이 얼마나 되는지 좀 재볼게요. 이게 지금 앞좌석이 가장 앞으로 밀어 있는 상태고, 등받이는 좀 편안하게 있는 상태고, 37, 8cm 정도 되는 폭이 나옵니다.
먼저 뒷좌석 위에 있는 옷걸이에 랜턴을 걸어놓기가 딱 적당하고요. 트렁크 옆에 있는 빈 공간에는 신발을 넣어놓기가 좋았습니다.
지난번 캠핑 때 실수했던 것 중에 하나가 차박을 하다가 들락날락 하면서 헤드라이트가 켜져서 다른 캠퍼들에게 좀 민폐를 끼친 적이 있는데요. 다음부터는 차박하기 전에 헤드라이트나 실내 등 오토 세팅을 다 꺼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것저것 해보다가 알게 된 건데요. 넷플릭스 같은 앱을 켜면 모든 불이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이 또 있네요. 테슬라에는 가라오케 기능이 있는데 특히 디즈니 노래 같은 것들이 다 내장이 되어 있어서 인터넷이 안 되는 캠핑장 같은 데서 아이들과 놀기에 아주 유용했습니다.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앞좌석 등받이에 킹매트를 설치했는데 거기에 크고 작은 주머니가 많아서 차박하면서 물건들을 보관하기에 아주 좋았고, 특히 아이패드로 아이가 영상을 볼 수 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. 캠프 모드를 켜면 바람이 끊이지 않고 계속 나와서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요. 핸드폰으로 캠프 모드를 끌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다시 캠프 모드를 켤 수는 없고 다시 켜면 그냥 에어컨이 켜지게 됩니다. 미국 캠핑장은 인터넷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인터넷이 안 될 땐 앱에서 에어컨은 조절할 수 없지만 트렁크 문을 열거나 문을 잠그는 것은 여전히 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모델 Y 차박에 관한 이런저런 얘기들을 해봤는데요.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